그럼 구체적으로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 어떤 학과가 있는지 알려줄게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는 IT 산업과 기계산업 인재를 양성하는 미래 모빌리티과, 신재생 에너지 공학 분야의 전문가를 키워내는 스마트 전기과, 관광, 외식 산업 분야의 창조적 글로벌 인재를 양성하는 호텔 조리 관광과로 나눠져 있어요. 다음은 스마트 전기과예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핫한 분야인 신재생 에너지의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인데요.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 공약 분야의 체계적인 이론과 실습을 바탕으로 새로운 에너지 개발과 적응에 관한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이곳으로 오세요. 무엇보다 현장 응용 능력을 극대화해서 국가 기술 자격이 요구되는 전기설비 분야뿐 아니라 전기, 전자, 기계를 융합한 제어 시스템 분야와 미래 에너지 신산업 분야에 필요한 스마트한 기술 인력으로 성장한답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전문 교육과 실습을 통해서 취업 전 다양한 자격증 취득도 가능하고 CT 에너지 산업 융복합 기술과 스마트 그리드 분야의 실무 인재가 될 수 있어요. 취업 분야는 전기 분야의 설계 및 시공 관리 및 응용 분야, 신재생 에너지 산업 분야, 한국전력공사, 전기안전공사, 기술직 공무원, 전기공사 업체 및 빌딩, 관공서 전기 관련 분야 등 공무원뿐 아니라 전문 직종의 문이 활짝 열려 있어요. 입학과 동시에 100% 취업 확정! 1학년의 이론과 실무 교육 후 2학년부터 취업과 커리어 시작! 대입과 취업을 동시에 우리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호남 제주권역 유일대표 거점대학 동강대학교 조기취업형 계약학과에서 함께 꿈을 펼쳐봐요.